당뇨는 평생 관리해야 하는 병일까요? 아니면 치료를 통해 졸업할 수 있는 병일까요? 당뇨는 반드시 치료해야 하는 병입니다. 당뇨를 치료하고 졸업할 수 있는 모든 노하우를 십 일간의 당뇨 편지를 통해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눌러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안녕하세요. 당뇨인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고민하는 한의사 김지연입니다. 오늘은 탄수화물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탄수화물로 이뤄진 음식들은 어찌나 맛있는 것들이 많은지 빵, 떡, 과자, 면 등등 전부 내가 좋아하는 음식인데 혹시 내가 탄수화물 중독은 아닐까 걱정되시죠? 적정량의 탄수화물을 섭취했는데도 계속 배가 고프고 탄수화물 음식을 자꾸 찾으면 탄수화물 중독 상태라고 볼 수 있어요. 식사를 이미 했는데도 빵, 떡, 과자, 초콜릿 같은 음식을 찾거나 또 달달한 음식을 못 먹으면 짜증이 나고 불안하다면 탄수화물 중독을 의심해 볼 수 있죠. 오늘 같이 탄수화물 중독은 아닌지 체크해봐요. 탄수화물 중독인지 체크하는 방법 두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테스트는 크래커 테스트예요. 미국 유전학자 샤론 모알렘 박사가 고안한 테스트인데요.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크래커를 하나 준비해주세요. 입에 침을 모은 후 크래커를 입에 머금고 씹으면서 단맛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시간을 체크하면 됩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저는 사십 초가 걸리네요. 여러분은 몇 초가 걸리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단맛이 느껴지는 시간이 십오 초 미만이면 정상, 십오 초에서 삼십 초가 걸렸다면 탄수화물 중독 의심 단계, 삼십 초 이상 걸렸다면 탄수화물 중독 위험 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 이 테스트의 원리는 단맛이 빨리 난다는 것은 입속에 탄수화물을 분해하는 효소인 아밀라제가 많다는 뜻이에요. 크래커는 당이 여러 개 연결된 전분 형태로 구성돼 있는데 아밀라제가 당에 연결된 부위를 분해했을 때 우리는 단맛을 인지할 수 있거든요. 유전적으로 아밀라제를 생성하는 유전자가 많으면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잘 활용한다는 것이므로 다른 사람보다 간식을 많이 먹어도 살이 잘 찌지 않을 가능성이 크고 당 관리에도 유리한 것이죠. 두 번째 테스트도 바로 해볼게요. 지금부터 제가 서른네 개 질문을 드릴게요. 조금 많지만 내가 해당되는 상태인지 찬찬히 체크하면서 따라와 주세요. 아침을 배불리 먹었는데도 점심시간 전에 배가 고프다. 식사 후 달콤한 디저트를 자주 찾는다. 단 음식을 먹어야 스트레스가 풀린다. 저녁을 먹고 간식을 먹지 않으면 잠이 오지 않는다. 책상이나 서랍 등에 항상 간식이 있다. 오후 다섯 시가 되면 피곤함과 배고픔을 느끼고 일이 손에 안 잡힌다.
과자, 초콜릿 등 단 음식은 생각만 해도 먹고 싶어진다. 다이어트를 위해 식이 조절을 하는데 삼 일도 못 간다. 점심을 먹고 나면 지치거나 공복감이 느껴진다. 배불리 먹어도 금방 배가 고프다. 밥, 빵, 과자 등 음식을 먹기 시작하면 끝이 없다. 배가 불러도 입맛이 당겨 음식을 제한하지 못한다. 정말 배가 고프지 않더라도 먹을 때가 있다. 식사 후 나른하고 졸린 기분을 주기적으로 느낀다. 밀가루 음식을 선호하며 주 삼 회 이상 주식으로 밀가루 음식을 먹는다. 잡곡밥보다는 흰 쌀밥이 좋다. 이유 없이 짜증나고 불안하거나 우울해진 적이 있다. 부모, 형제 중에 비만인 사람이 있다. 배 고프지 않은데 습관적으로 야식을 먹을 때가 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식욕이 당긴다. 항상 다이어트를 하지만 살이 잘 안 빠지고 요요가 잘 온다. 식사 후 세 시간가량 지나면 급격히 힘이 빠지는 경우가 많다. 평소 간식거리를 그냥 지나치기 어렵다. 다른 부위보다 복부 쪽에 살이 많은 편이다. 평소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지 않고 생활 운동량도 많지 않다. 사탕이나 초콜릿을 먹지 않으면 손이 떨리거나 계속 생각난다. 스스로도 단 음식을 지나치게 먹는다는 생각이 든다. 물 대신 청량음료를 더 자주 마신다. 다른 사람이 아이스크림이나 초콜릿을 들고 있으면 먹고 싶어진다. 신맛보다는 단맛이 나는 과일을 더 좋아한다. 가끔 지나칠 정도로 단 것이 먹고 싶어질 때가 있다. 피자, 햄버거 등 패스트푸드나 인스턴트 식품을 즐겨 먹는다. 대체로 살이 찐 편이다. 전과 비슷한 수준으로 단 음식을 먹어도 만족스럽지 않다. 원두커피보다는 설탕이 들어간 믹스커피를 좋아한다. 위 항목 중에 해당하는 것이 몇 개인가요? 저는 여덟 개 해당되네요. 열두 개 이하라면 위험한 단계는 아니지만 관리가 필요하고요. 열세 개에서 스물한 개 사이라면 중독은 아니지만 위험한 단계이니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스물두 개 이상 해당된다면 이미 탄수화물 중독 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위 두 가지 테스트 모두에서 탄수화물 중독에서 안전하다고 결과가 나오셨나요? 탄수화물 중독이라고 결과가 나왔다면 아예 탄수화물을 먹지 말아야 하는 걸까요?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당뇨인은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이 우선이긴 합니다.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면 고혈당 때문에 혈관, 신장, 췌장의 인슐린 분비 모두에 적신호가 켜질 수 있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줄이는 것은 중요하죠. 하지만 탄수화물을 줄이라는 것이 탄수화물을 아예 섭취하지 말라는 뜻은 아니에요. 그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지요. 또 연구에 따르면 탄수화물을 적게 섭취한 사람들은 많이 섭취한 사람에 비해 향후 육 년 동안 사망할 확률이 삼십이 퍼센트 높았고, 특히 심장질환, 뇌졸중으로 사망할 확률은 오십 퍼센트, 암으로 사망할 위험은 삼십오 퍼센트 더 높았어요.
더불어 극도로 탄수화물 섭취를 제한하게 되면 혈액 내 지방산이 간에서 케톤으로 바뀌기 때문에 케톤산 혈증이 초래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중요한 것은 모든 탄수화물이 아니라 어떠한 특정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는 것이죠. 우리가 피해야 할 탄수화물은 가공된 흰 쌀이나 흰 밀가루로 만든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대표적으로 떡, 면, 달콤한 디저트류 등이 있지요. 정제 탄수화물은 다른 영양소가 별로 없고 탄수화물 배열이 단순하여 소화가 잘 돼 무서운 속도로 혈당을 올립니다. 반면 도정되지 않은 현미, 잡곡, 검은 밀가루와 같은 복합 탄수화물은 섬유질이 들어있어 구조가 복잡하고 단백질이나 다른 영양소가 같이 들어있어 느리게 소화되어 혈당을 천천히 올립니다. 또 섬유질, 미네랄, 비타민과 같은 영양소도 함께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류의 탄수화물은 적정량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 탄수화물을 무조건적으로 제한하기보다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건강한 탄수화물과 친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당뇨스쿨에 매주 세 개씩 업로드되는 당뇨스쿨 영상 꼼꼼히 챙겨보기 힘드셨죠? 영상들 요약해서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카카오톡에 당뇨스쿨이라고 검색해서 친구 추가하세요. 주 삼 회 업로드되는 영상과 월별 최신 뉴스, 당뇨인을 위한 제품 및 할인 정보 등을 매주 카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고 지금 바로 카톡 친구 추가하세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